휴일이라서 지금 인부들은 없는 상황인데 여기 이렇게 주택가에 엄청 밀접하게 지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주민들도 고통이 심한 상황이고요. 지금 주민분들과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얼굴 나오셔도 상관없나요?
되도록이면 안 나오면 좋지. 하도 많이 나왔어.
네. 네. 그러면 목소리만 나가는 걸로.
예, 예,
예. 그러면 여기서 사시면서 이슬람 사원 때문에 느끼신 고충 같은 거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예, 고충은 이 사람들이 뭐 기도하러 와서 많이 떠들고, 특히 라마단 축제 때는 뭐 그 사람들은 뭐 해가 있을 때는 뭘 안 먹으니까요.
네네. 네네. 네. 네.
밤에 많이 기도한다고 떠들고 그랬죠.
네. 음,
떠들고 그런 거, 그런 것 때문에.
뭐 이슬람은 기도하면은 뭐 상점을 뭐 폐쇄한다 뭐 이런 문화가 있다던데 그런 건 없었나요?
상점을 펴서 그건 무슨 말이에요?
상점은 잠깐 문을 닫는다 뭐 이런 게 있, 예.
아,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모르겠고.
아, 소음 소음이 주된. 예.
처음에, 처음에 많이 그렇죠.
예.
막 여기, 여기 지금은 이렇게 돼가 있었는데 전에는 여기 마당에 막 이렇게 천막 같은 걸 쳐놓고 막 카레 그게 냄새가 되게 나요.
네네. 예. 아, 음식 음식 냄새.
예, 그게 우리 보통 우리나라 카레는 맛있는데 이거는 향신료라서 그런지 냄새가 되게 역겨운 냄새가 납니다.
예. 네. 네, 그쵸. 네.
그걸 이제 여기 천막을 쳐놔놓고 그걸 막 여기 마당에서 막 끓이고 그랬거든요.
항의를 해도 뭐 소용이 없나요?
아, 그때는 이제 지금처럼 북구청에 민원을 열 줄을 모르고 여기 가면 할랄마트가 있어요.
음, 네네. 네네.
거기에 주민들이 많이 민원을 였답니다.
아,
애기 전에 이제 그랬긴 해. 그 사람이 이사를 갔다 갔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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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골목에 살아는 그 애기, 어, 임신부가 애기 이제 임신을 해가 있었는데 이 냄새 때문에 못 견디고 이사를 갔다 하네.
네네. 네. 네.
그 정도로 거기 냄새가 많이 났어. 그 정도로 냄새가 많이 나요.
아, 네네.
우리나라 사람 맡기는 정말로 냄새가 많이 나요. 향신료, 향신료 자체가 그 향신료를 쓰는, 써, 많이 써서 그런지 냄새가 되게 많이 나요.
네. 냄새도 그렇고 소리도 그렇고 되게 예, 공해가 예.
예, 예. 그, 예, 예. 좀 그렇죠. 그리고 밤에 우리 딸이가 지금은 시집을 갔는데 저는 이 방에 잤어요.
네네. 네네.
잤는데 밤에 새벽에 뭐 새벽 하면 우리는 전부 다 밤에 보통 시작이가 우리가 밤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한 열 시부터 시작해 거의 그지?
네. 네. 네네.
우리나라 사람 자야 되잖아.
네네.
자고 아침에 출근을 하고 또 뭐 학교도 가는 사람 가고 또 직장 다니는 사람 직장 다니고 밤에는 자고 아침에 활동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여기, 여기서 마당에서 뭐 한 오십 명 거의 칠, 많게는 한 백 명, 좀 적게는 한 팔십 명 마당에서 막 먹고 떠들고 그 새벽에 떠들고
네. 아, 그때가 시간이 몇 시쯤 됐었죠?
두세 시 됐는데 그 카더랍니다.
아, 네네.
그래 막 떠들고 그러고 또 한 번은 또 우리 딸내미가 난리가 났어요. 그, 그때는
네.
막 엄마 이거 좀 와봐라 하더라고.
네.
그래 왜 가있겠네. 엄마 저서 뭐 저런 사람들 다 있노 하면서 자야 되는데 오늘 더 떠들고 난리다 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밤에는 자야 되잖아요.
음, 그쵸.
자고 아침에 뭐 학교도 가고 직장도 가고 뭐 모든 일 활동하는데 이 사람들은 해가 있을 때는 먹지도 안 하고 안, 안 움직인답니다.
네.
안 주고 밤에 깜깜할 때 먹는 거야.
아, 네.
먹고 떠들고 마시고 그렇게 하겠지 하고 그 새벽에 그 확성기를 들고 막 확성기를 막 들고 막 말을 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확성기까지. 아,
사람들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많으니까 말을 해가 안, 안, 들- 안 들리겠지.
네.
그래 그 새벽에 확성기를 들고 그게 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이 바닥 붙어가 사는데 그 새벽에 확성기를 들고 그래.
네, 그쵸. 네. 네, 네.
떠들면 또 의한단 말이고.
네, 네.
그래서 내가 그전에는 뭐 우리 딸애가 있어갖고 시집 안 가고 있을 때는 이 방에 잘 일이 많이 없었어요.
네.
근데 시집을 가고 난 뒤에 이제 나주로 한 번씩 이제 저거 아빠가 이제 토요일이나 일요일 때만 요즘 주, 금방 주 오일째 하잖아요. 그러니까 큰 방에 텔레 보고 하면 내가 이 방에 아까 낮에 자보니까 여기서 말한 소리까지 다 들리더라고.
네. 아,
그래, 아가 얼마나 힘이 들었겠노.
네네. 혹시 그 홍준표 시장의 그 이슬람 사원은 종교의 자유이므로 음, 건축을 막을 수는 없다.
예, 예.
뭐 이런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시장님 내가.
네,
뭐, 우리나라는 얼마 전에 우리가 북구청에 갔었어요. 부국장이 보작해가.
네, 네,
뭐, 자기가 부임해가 왔는지가 파- 한 십 일 됐다 합니다.
네,
발령받아 왔는지 부임을 해가 왔는지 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그래 갔더만은 이제 대지대를 좀 치워달라 이래 내가 이야기가 나왔는데 법 우리나라는 법치국가니까 법대로 살아야 되고 어 판사가 판결 내린 그 부분에 대해서 잘못됐다 하면 혼란스러워 안 된다 이카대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했어요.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음,
법치국가에서 법대로 살아야 되고 판사가 판결 내리는 걸 대해서 왈가불가 이건 아니다. 이건 잘못된 판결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하는 말이 자리가 그러니까 자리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라도 여기 와서 살 수가 있겠습니까?
음, 음, 맞습니다.
너무 붙었잖아, 사원하고 가정집하고 하면서.
네, 네, 네,
그 자리가 그러면은 자리에 따라서 이건 맞다, 이건 지도 된다, 이건 지면 안 되겠다, 그- 그런 그런 게 있어야 되지.
네, 네,
무조건 그렇게 법치국가에서 그 판사가 내리는 판결 갖고 잘못됐다고 말하면 혼란스럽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하면서 내가 그래서 내가 해서 어, 아랫게 이제 사람들이 우리 어, 올 일에서 골목에 올 일에서 왔을 때 내가 그렇게 말했어요.
음, 네.
어, 대구시장님 이걸 지어야 된다 한다 하는데 시장이 돼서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네, 네.
자기는 시장이잖아.
네, 네.
우리 우리 대구를 대표하는 시장이잖아. 그러면 자기가 여기 와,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이 년 동안 이렇게 집회를 하고 여, 사원이 여기 들었으면 안 된다고 말을 하는지 자기가 일단 한번 와보고 이 상황을 보고, 아 그래, 우리나라는 법치국가니까 법은 그래도 판결은 그래 놨어도 아 그건 아니다.
음. 네.
내가 와보니까 아니다. 판사가 판결 내리는 걸 갖다 잘못됐다 하는 게 아니고, 어?
네, 네.
판사가 지락한 게 그, 그 자체가 잘 됐다 하는 게 아니고 와보니까 이 자리가 이렇더라.
네.
자리가 이러니까 여기는 못 짓는 게 맞다. 여기는 지면은 짓고 사원이 들었으면은 옆에 사는 사람들의 피해도 갈 거고 재산 피해도 없고 모든 옆에 사는 사람이 얼마나 힘이 들고 파이고 그리고 고통이 그 대한 따르는 부분이다. 이 자리는 아니다.
네.
그러니까 판사가 그렇게 판결을 내렸어도 내가 볼 때는 아니니까 그 여기 이슬람 사람들한테 딴, 딴 쪽으로 이전해 주는 게 맞다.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고 내가 그때 사람들이 왔길래 그래 말을 했어요.
음. 음.
그 무조건 뭐 자기가 검사 출신이라고 판사가 그래 판결 내렸다고 우리나라는 법치국가니까 법대로 지어야 돼.
이, 네.
그건 아니지.
네.
사람이 있어야 법도 있는 거지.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법은 둘째치고 상식적으로 맞지 않다, 뭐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시장이 되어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네.
여기 사원을 시작하면 그래 왜 됩니까?
네. 마지막으로 그 동화되지 않는 그 이슬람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래 처음에 이 사원 짓는다 소리를 듣고 동네 사람들이 너무 기가 차더라고요.
네. 네. 네.
여기 사원 짓는다고 아무도 몰랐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대하니까 경북대학교 교수들이 하는 말이 어 동화돼서 같이 그걸로 살면 안 되나.
네.
어, 이제 외국 사람들이 와서 다문화, 다문화로 살면 돼.
네.
그러니까 하는 말이 어떻게 다문화가 되노? 그러니까 교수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에 뭐 중국 사람도 와가 있고 뭐 오만 사람 다 와 살잖아, 그지? 그런 사람들하고는 이 사람들하고 다른 거예요.
네.
중국 사람들이나 뭐 캄보디아 사람들이나 베트남 사람들 동화됩니다.
네.
저쪽 골목의 사람도 베트남에서 왔는 세력이라 일로 한국에 시집 왔어요.
네, 네.
시집와가 애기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네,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종교 자체가 이렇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동화가 안 되잖아.
네, 네.
근데 자꾸 경북대학교에서는 같이 다문화로 생각하고 다문화인 사람으로 생각하고 동화대가 살, 살면 살 수 있고 왜 도, 다, 다문화가 안 되고 와 동화가 안 되고 어떻게 동화가 됩니까?
네.
왜 내가 이 사람들하고는 동화가 안 되겠노 싶 생각을 했는데 그 우리가 이제 반대를 하고 하니까 경북대학교 교수들이 편지를 들고 왔어요.
네, 네.
이슬람하고 섰는 편지를 하면서 그걸 들고 와가 집집마다 다 돌려서 우편 하면 다 이어놨어요.
네.
그래 딱 들어보니까 하는 말이 우리는 사원이 필요하고 사원이 있어야 되고 사원을 지어야 되는 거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고 숨을 쉬고 사는 이유라 이유고 우리는 우리나라의 그거 꾸란 책대로 사리아법으로 산답니다.
네. 네.
그런데 어떻게 다문화가 됩니까? 자기들 사리아법으로 산다는데요. 꾸란 책대로 산다는데요.
네.
꾸란 책대로 살면 우리하고 다문화가 안 되죠.
네, 맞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들하고 다문화가 됩니까? 안 되지.
음, 네, 네.
우리가 안, 같이 동화대가 살면서 다문화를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 자체가 종교가 이렇기 때문에 우리하고 다문화가 안 되지.
네. 네.
우리는 그냥 누구 말만 이 히잡도 안 쓰고 한국인은 그지?
네, 네.
히잡도 안 쓰고 뭐 여자들 다 내놓고 살잖아요. 다 내놓고 살고 말 그대로 여자들은 인격 그 자체 똑같이 남자들하고 평등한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네. 네.
똑같이 대학 나오고 똑같이 직장생활하고 그런 그거에서 사는 그런 나라인데 문화가 그렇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는데 왜 한국 보고 동방예의지국이라고 하겠어요?
네. 네. 네.
그만큼 우리는 우리 그걸 하면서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하고 어떻게 동화가 됩니까?
맞습니다. 네. 이상으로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